안녕하세요, 힐링뜨개입니다. 이번 작품은 넥 워머를 뜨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색깔로 샘플을 떠봤는데요. 요거는 실 한 타래 가지면 충분히 뜰 수 있습니다. 뜨개를 하시다가 한 타래에서 남은 실이 있으시면 그런 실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골드 캐시 오십 그램짜리 하나, 어, 요거를 두 겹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바늘은 오 밀리미터, 가위, 꼬매는 바늘, 단추 두 개, 자, 이렇게 필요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생털을 떼고 밖에 실과 안에 실을 빼서 두 겹으로 뜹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을 이렇게 이 정도 잡아서 이제 짧은 실을 검지 쪽으로, 긴 실을 엄지 쪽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그래서 이십 코를 잡습니다. 자, 코를 잡는 방법은 요 바늘을 뒤에 돌려서 이게 한 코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엄지에 걸려있는 실 밑으로 들어가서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끌고 옵니다. 요거를 우리가 어, 일반 코라고도 하고 마코라고도 합니다. 자, 엄지 밑으로 들어가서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끌고 나옵니다. 세 개 잡았습니다. 엄지에 밑으로 들어가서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끌고 나옵니다. 자, 한 번 더. 엄지에 걸려있는 실 밑으로 들어가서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끌고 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다섯 코가 잡혔습니다. 그러면 어, 이십 코를 잡아 보겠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열아홉, 스무 개. 스무 개를 잡았으면, 자, 첫 번째 이렇게 보면 이 부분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렇게 쭉 떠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무늬를 넣어서 뜹니다. 자, 지금 떠보겠습니다. 겉뜨기 네 코를 뜹니다. 겉뜨기란, 자, 위에서 바늘을 밑으로 이렇게 넣습니다. 실을 감아줍니다. 감고 끌어올린 다음에 요 실을 뜬 코는 빼줍니다. 이게 겉뜨기입니다. 다시 위에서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감아서 빼 올린 다음에 코를 빼줍니다. 지금 요걸 네 코를 뜨는 겁니다. 자, 다시 밑으로 넣어서 바늘을, 바늘에 실을 감아서 실을 끌어올린 다음에 코를 빼줍니다. 세 코, 이렇게 네 개. 이게 첫 번째 단입니다. 자, 그럼 코를 네 개를 떴습니다. 겉뜨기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바늘 비우기 무늬가 들어갑니다. 자, 바늘에 실을 감고 그럼 코를 하나 늘려준 겁니다. 여기서 두 개를 한꺼번에 떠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코를 늘려줬고 여기서 줄였기 때문에 코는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한 번 더 감아줍니다. 그럼 한 코가 늘어납니다. 그럼 여기는 남아있는 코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네 코입니다. 열네 코는 겉뜨기로 그냥 떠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열네 개를 뜬 다음 뒤에서 이제 두 단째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 겉뜨기를 열네 코 갑니다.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이렇게 열네 개 겉뜨기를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 감아진 코가 나옵니다. 감아진 코부터 이 감아진 코까지는 안뜨기로 떠줍니다. 자, 실을 안뜨기는 앞으로 돌려서 이 감아진 코는 요 밑으로 이렇게 넣어서 뜹니다. 안뜨기를. 어, 그래야 이게, 어, 구멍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뜹니다. 자, 실을 이렇게 감아서 그대로 빼줍니다. 이렇게 구멍이 나게 뜹니다. 다시 요 코는 그대로 안뜨기, 밑에서 위로 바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을 감고 빼 올립니다. 또 여기 감아진 코 역시 똑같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해서 이렇게 뜨시면 이 구멍이 메꿔집니다. 이렇게 이건 아니고 이 밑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뜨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세 코를 떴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코가 남아 있습니다. 그럼 실로 돌, 실을 뒤로 돌려서 겉뜨기 네 코를 떠줍니다. 자, 떴습니다. 그 다음에 세 단체 이제 들어갑니다. 세 단체는 겉뜨기 여기에서 또 똑같이 네 코를 뜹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다시 실을 감아서 두 개를 한꺼번에 떠줍니다. 그리고 다시 감고 여기에서 다섯 코를 떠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개 뜨고 난 다음에 두 개를 한꺼번에 모아뜨기를 떠줍니다. 그럼 여기서 코를 하나 줄였기 때문에 바로 실을 바늘에 감아서 늘려줍니다. 다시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두 개를 한꺼번에 모아뜨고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모아 떠줍니다. 그리고 실을 하나 여기서 두 개를 모아 떴기 때문에 한 코가 줄어서 이 바늘에 감아서 코를 만들어 줍니다. 두 코는 그대로 겉뜨기로 뜹니다. 이제 네 단체입니다. 네 단체는 겉뜨기를 이제 열다섯 코까지 떠갑니다. 자, 하나, 둘. 근데 요 감아진 코는 이제 겉뜨기로 뜹니다. 이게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아까 이 부분하고 여기는 다릅니다. 자, 여기는 겉뜨기로 이렇게 구멍이 나게 그대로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 자, 열다섯 코까지 갑니다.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Skip to my loo, my
이렇게 했고 이 감아진 코는 이렇게 겉뜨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두 개, 네 개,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이렇게 뜨고 요 감은 코, 여기 아까 무늬 넣었던 요 세 코는 다시 안뜨기로 뜹니다. 앞으로 돌려서 이렇게 이 모양으로 안뜨기 하나, 둘, 셋 이렇게 뜨고 나머지 네 코는 겉뜨기로 떠줍니다. 이렇게
buttermilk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Skip to my loo, my darling.
다시 여기에서 이제 처음부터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코가 지금 무늬를 여기에서는 그대로 유지된 코고 여기는 한 단 할 때마다 코가 하나씩 늘어납니다. 여기에서 줄여서 여기서 감았고 여기 하나 그냥 감았기 때문에 하나 늘어났고 그 다음 단도 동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두 코가 늘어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두 코를 줄여줍니다.
자, 여기서 하나 뜨고 또 하나 떠서 뒤에 코를 이렇게 줄여줍니다. 하나, 두 개를 줄여주고 첫 단 무늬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다시 요거까지 하나를 포함해서 둘, 셋, 네 개를 뜬 다음에 실을 바늘에 감고 두 개를 모아 떠줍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하나를 또 다시 감아주고 나머지 열네 코를 겉뜨기고 갑니다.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열네 개를 이렇게 떴습니다. 두 단째입니다. 이게 네 단으로 반복이 되는데 지금 어, 첫 단을 뜬 거고 두 단째 들어갑니다. 다시 여기서 열네 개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열네 개를 떴으면 앞으로 바늘을 돌려서 또 안뜨기 세 코. 자, 여기 구멍무늬는 이렇게 뜨, 뜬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또 여기는 정상적으로 둘, 구멍무늬 이렇게 셋. 이렇게 뜬 다음에 실을 돌려서 겉뜨기 네 개는 그대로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자, 이제 세 단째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겉뜨기 하나, 둘, 셋, 네 개를 뜬 다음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두 개를 모아 떠줍니다. 다시 바늘을 실을 감고 다섯 코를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뜬 다음에 두 개를 모아 떠줍니다. 이렇게 두 개 모아 떠줬으면 여기서 코를 하나 줄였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만들어 줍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서 만들어 준 다음 다시 여기서 네 코를 뜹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뜬 다음에 다시 두 개를 모아 떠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바늘에 실을 하나 감아서 어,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줄인 코를 여기서 감아서 만들어주는 겁니다. 나머지 두 코는 그냥 떠줍니다. 지금 세 단째를 뜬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단째를 떠갑니다. 자, 이번에는 네 단째는 겉뜨기 뒤에서 네 개, 열다섯 개를 뜹니다. 하나, 둘. 여기 감은 코는 겉뜨기 이렇게 뜨라고 했습니다. 셋, 넷, 넷, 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기 겉뜨기 모양 걸린 코 여기 이쪽에는 그러면 두 개, 네 개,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뜬 다음에 요, 요 세 코 안뜨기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감아진 콘 이렇게 이 밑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뜬 다음에 나머지 네 코는 겉뜨기로. 자, 네 코를 이렇게 겉뜨기로 네 개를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두 코를 줄입니다. 두 코가 늘어났기 때문에 두 코를 다시 줄이는 겁니다. 자, 그럼 모양이 이렇게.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뜨고 또 하나를 떠서 하나 줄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줄여서 두 개를 줄입니다. 그럼 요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볼록볼록 모양이 나옵니다. 아, 그러면은 이번에는 또 첫 번째 무늬로, 첫 단 무늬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것까지 포함해서 네 개를 뜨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개 떠서 여기서 실을 또 하나 감고 여기서 두 개를 모아 떠줍니다. 다시 여기서 줄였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감아준 건데 여기서 코를 하나 늘려서 무늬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열네 코. 자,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다시 여기에서 열네 코를 겉뜨기로 갑니다. 이게 이제 두 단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를 뜨면 이렇게 감아진 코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앞으로 돌려서 요 모양으로 안뜨기, 안뜨기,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나머지 네 개는 겉뜨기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이게 두 단째 떠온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단째. 자, 이렇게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를 뜨고 실을 바늘에 감고 두 개를 여기서 모아뜨고 다시 실을 바늘에 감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개 뜨고 두 개를 모아뜨고 그 다음에 실을 바늘에 감고 여기서 줄인, 줄여진 코를 만들어 준다고 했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두 개 모아뜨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줄인 코를 여기 바늘에 감아서 하나 만들어 준다고 했습니다. 나머지 두 코는 겉뜨기로 뜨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 단째 뜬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단째를 뜨겠습니다. 열다섯 코를 겉뜨기로 갑니다. 자, 하나, 둘, 이쪽에 감아진 코는 똑같이 겉뜨기입니다. 근데 구멍이 나게 이렇게 뜨라고 그랬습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해서 다시 앞으로 돌려서 여기 안뜨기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나머지 네 코는 겉뜨기로.
이렇게 떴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다시 두 코를 줄여서 어, 두 코를 여기서 다시 이제 이렇게 보면 가터뜨기가 이렇게 두 줄이 생기면 여기 코를 줄이시면 됩니다. 이제 하나, 두 개 뜨고 코를 이렇게 주, 하나, 두 개 줄여서 이렇게 줄이고 나면 첫째 단 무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단으로 해서 반복이 되는데 요 센티미터를 삼십팔 센티미터를 떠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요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저 삼십팔 센티미터를 떠갖고 오겠습니다. 제가 삼십팔 센티미터를 떠갖고 온다고 했는데요. 어, 무늬를 맞추느라고 제가 삼십, 지금 칠 센티미터를 떠갖고 왔습니다. 이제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코를 여기에서 줄이고 하나, 두 개를 뜨고 뒤에 코로 덮어줍니다. 다 하나 떠서 뒤에 코로 덮어주고 쭉 겉뜨기로 갑니다. 이번에는 무늬를 안 넣고 전체적으로 겉뜨기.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끝까지 떠보겠습니다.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자,
Skip to my loo, my darling.
뒤쪽에서도 겉뜨기로 갑니다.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자, 여기까지 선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Skip to my loo, my darling.
코를 전체적으로 줄여줍니다. 하나 뜨고 뒤에 코로 앞에 코를 덮어줍니다.
Two by two,
뒤에 코로 앞에 코를 덮어서 줄여줍니다.
two by two.
이렇게 뒤에 코로 앞에 코를 덮어서 줄여줍니다. 이렇게 끝까지 줄여가겠습니다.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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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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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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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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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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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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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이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그래서 여기서 이 실밥을 빼줍니다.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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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자, 꼬매는 바늘로 실밥 정리를 합니다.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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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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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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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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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이렇게 실밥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추를 달아보겠습니다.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아, 이렇게 여기가 아니고 여기 거칩니다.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그러면 이 부분에 여기하고 이렇게 두 개를 달겠습니다.
Skip to my loo, my darling.
실은 같은 실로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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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이렇게 밑에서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단추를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껴줍니다.
Skip to my loo, my darling.
그래서 이 부분에 달아줍니다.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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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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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이렇게 해주시고 이 부분에 달아주시면 됩니다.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이제 이렇게 단추를 달았고 이 부분에 단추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Skip to my loo, my darling.
이제 이렇게 작품이 끝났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요거는 아기 겁니다. 아기 거는 단추 없이 이렇게 네키 모양으로 할 겁니다. 다음 영상에 올릴 겁니다. 일단 작품이 끝났습니다. 작품이 끝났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